오월 십사일 목요일 제이십삼 차 경주마 주행심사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모두 열한 마리의 장기 휴양마들이 함수율 구 퍼센트 양호주로 상태에서 함께 심사를 받고 있습니다. 초반 앞서 달리는 말 육 번 논스톱 위닝입니다. 사백오십칠 킬로그램의 체중, 세 번의 경주를 뛰어 아직 우승이 없는 국산 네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안쪽에서 반마신 차로 거리차를 좁혀 나오는 오 번 그레이스 퀸, 사백오십사 킬로그램의 체중, 이월 심사를 치른 신마로 국산 세 살짜리 암말입니다. 육 번 논스톱 위닝, 오 번 그레이스 퀸 두 마리가 먼저 사코를 향해서 달리고 있고 삼 위로는 사 번 미르스카이가 따릅니다. 세 번의 경주를 뛰어 아직 우승이 없는 국산 세 살짜리 암말입니다. 여전히 선두는 오 번 그레이스 퀸, 육 번 논스톱 위닝 두 마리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고 삼 위로는 사 번 미르스카이, 안쪽에서 일 번 킹리가 사 위로 따르고 있습니다. 일 번 킹리 열다섯 번의 경주를 뛰어 미승리마로 국산 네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외곽에서 사 번 미르스카이가 선두를 뺏어 나옵니다. 사 번 미르스카이, 오 번 그레이스 퀸, 육 번 논스톱 위닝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주행심사 일 경주 사 번 미... 주행심사 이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모두 열한 마리 말들이 심사를 받는 가운데 십이 번 마이티 윙은 연습 주행입니다. 초반 세 마리 말들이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. 외곽에 있는 구 번 천상의 여인, 한가운데 있는 사 번 어메이징 위즈, 가장 안쪽에 삼 번 스프링컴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. 구 번 천상의 여인, 이월 심사를 치르고 삼월 연습 주행을 뛴 신마로 국산 세 살짜리 암말입니다. 한가운데 달리고 있는 사 번 어메이징 위즈, 두 번의 경주를 뛰어 아직 우승이 없는 국산 세 살짜리 암말로 일월 경주 후 왼앞다리 부상을 입으면서 휴양을 다녀왔습니다. 가장 안쪽에 삼 번 스프링컴 삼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스프링컴은 세 번의 경주를 치러 아직 우승이 없는 국산 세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한가운데 사 번 어메이징 위즈가 조금 더 앞서 달리면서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. 외곽에는 팔 번 더 드림의 걸음이 좋습니다. 더 드림 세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국산 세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사 번 어메이징 위즈를 넘어서는 팔 번 더 드림, 더 드림 선두로, 그리고 이 위로는 사 번 어메이징 위즈, 이 번 와니케이가 삼 위로 따랐습니다. 주행심사 이경주, 팔 번 더 드림, 제이십삼 차 경주마 주행심사 삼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모두 열한 마리의 장기 휴양마들이 함께 심사를 받고 있습니다. 초반 안쪽에 있는 삼 번 뉴 패러다임과 육 번 둘이가 앞서 달립니다. 삼 번 뉴 패러다임 팔 전 일 승을 기록한 국산 사 등급의 네 살짜리 암말입니다. 작년 구월 경주 외납다리 절음으로 취소되면서 휴양을 다녀와 일월 심사를 치른 말입니다. 육 번 둘이 십사 전 일 승을 기록한 국산 오 등급의 다섯 살짜리 암말입니다. 두 마리가 먼저 사 코너를 향해서 달리고 있고 삼 위로 따르는 구 번 라온 한니발입니다. 국산 사 등급의 네 살짜리 암말입니다. 삼 번 뉴패러다임 그리고 육 번 둘이 팽팽하게 맞서면서 선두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. 외곽에 있는 칠 번 행복스타와 팔 번 한일모아의 걸음도 좋습니다. 칠 번 행복스타 국산 사 등급의 다섯 살짜리 수말입니다. 외곽에 있는 팔 번 한일모아 여섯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세 살짜리 암말입니다. 칠 번 행복스타 선두로 팔 번 한일모아 그리고 십 번 콰이어트 아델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주행심사 삼 경 주행심사 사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모두 열한 마리 말들이 심사를 받는 가운데 십일 번 한센글로리는 연습 주행입니다. 초반 안쪽에 일 번 라운탑맨과 이 번 원더풀 마리아가 앞서 달립니다. 일 번 라운탑맨 다섯 번의 경주를 뛰어 한 번의 우승을 기록한 국산 사 등급의 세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바로 옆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이 번 원더풀 마리아 십이 전 삼 승을 기록한 국산 삼 등급의 네 살짜리 암말입니다. 외곽에 있는 칠 번 톱브레인 십이 전 삼 승을 기록한 외산 이 등급의 미국산 다섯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일 번 라운탑맨과 이 번 원더풀 마리아 두 마리가 먼저 사 코너 돌아 결승 직선 주로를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. 일 번 라운탑맨, 이 번 원더풀 마리아 사이를 치고 나오는 사 번 우대룡, 구전 이 승을 기록한 국산 사 등급의 네 살짜리 암말입니다. 외곽에 있는 칠 번 톱브레인의 걸음이 좋습니다. 칠 번 톱브레인이 안쪽에 있는 말들을 제치면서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. 칠 번 톱브레인 선두로 일 번 라운탑맨 그리고 사 번 우대룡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주행심사 사 경주 칠 번 톱브레인, 제이십삼 차 경주마 주행심사 마지막 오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모두 열한 마리의 장기 휴양마들이 함께 심사를 받고 있습니다.
초반 일 번 브라이트캣이 앞서 달립니다. 삼십일 전 칠 승을 기록한 외산 일 등급의 미국산 여섯 살짜리 수말입니다. 일마신차 뒤에서 따라붙는 삼 번 금빛장인 육 전 사 승을 기록한 국산 삼 등급의 네 살짜리 수말입니다. 일 번 브라이트캣, 삼 번 금빛장인이 먼저 사 코너를 향해서 달리고 있고 삼, 사 위권에서는 오 번 마이티럭과 십 번 블루울프가 따릅니다. 오 번 마이티럭 칠 전 삼 승을 기록한 국산 삼 등급의 네 살짜리 암말입니다. 십이월 경주 후 쉬었던 말로 삼월 심사를 치른 바 있습니다. 일 번 브라이트캣 여전히 선두로, 그리고 삼 번 금빛장인이 이 위로, 그리고 삼 위로는 외곽에 있는 육 번 장산파워와 안쪽에 있는 구 번 엠제이파워의 걸음도 좋습니다. 구 번 엠제이파워 외산 일 등급의 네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육 번 장산파워 국산 일 등급의 여섯 살짜리 수말입니다. 일 번, 육 번 그리고 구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주행심사.